안녕하세요. 헬렌쿠킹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 실시간 방송에서 소개되었던 순두부찌개 끓이는 방법을 편집 영상으로 올려달라는 요청에 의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진하게 국물 맛을 내는 비법도 오늘 함께 공개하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공유는 큰 사랑입니다. 자, 다시마물 오백 밀리리터를 준비해주세요. 찬물에 다시마를 담가서 준비하셔도 좋고요. 십 분 정도 끓이셔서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자, 순두부는 양쪽 끝부분을 자르시는 것보다 가운데를 잘라서 이렇게 채반에 걸러서 간수를 빼주시면 훨씬 더 탱글탱글한 순두부를 드실 수 있겠죠. 자, 양파도 준비를 해볼게요. 양파는 채 써는 게 아니고요. 잘게 다지듯이 썰어주세요. 그리고 대파도 한 대 잘게 다지듯이 썰어주세요. 호박은 사분의 일 등분으로 이런 식으로 썰어주세요. 새송이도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주시면 좋겠죠. 청고추, 홍고추도 이렇게 송송송 썰어주세요. 깊고 진한 국물 맛을 위해서 황태채를 갈아서 넣을 건데요. 좀 잘게 자르셔서 어, 빈 팬에 중약불로 덮어주세요. 이렇게 비린내를 제거하듯이 살짝 드라이하게 덮으신 다음에는 믹서에 곱게 한번 갈아주시면 끝입니다. 이게 정말 천연 조미료처럼 깊은 맛, 묵직한 맛, 구수한 맛을 내는데 최고예요. 자, 다짐육에 밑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기름, 맛술, 마늘, 그리고 황태채 볶은 거 두 테이블스푼 넣으셔서요. 조물조물 주물러서 밑간을 해주세요. 그리고 식용유 두 테이블스푼, 참기름 한 테이블스푼 넣으시고요. 양파와 대파를 넣어서 일단 중불 정도로 가열하시면서 어, 양파는 caramelize 시킨다는 생각으로, 그리고 대파는 대파 기름을 낸다는 생각으로 함께 볶아주세요. 시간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오래 볶으셔도 좋고요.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양파가 완전히 투명한 상태가 될 때까지, 그리고 대파가 숨이 완전히 죽을 때까지 볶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간한 다짐육을 넣으셔서 다시 한번 볶아주세요. 불은 계속 중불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고기가 익으면 점점 기름이 더 많이 생겨요. 이때 고추장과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 고춧가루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셔서, 어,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넣은 다음에는 불이 너무 강하지 않게 중약불로 낮추셔서 볶아주시면요. 충분히 대파기름 그리고 고추기름을 낸 효과가 나옵니다. 기름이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마 우린 물, 다시마 끓인 물 모두 좋습니다. 이걸 오백 밀리리터 정도 넣으시고요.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하려고 할 때 준비한 야채들, 냉장고에 놀고 있는 야채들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이렇게 넣으셔서 같이 끓여주시고요. 음, 홍고추, 청고추도 고명으로 올릴 것 빼고는 같이 넣어서 끓여주세요. 물컹한 야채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정도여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새우젓과 액젓으로 한 테이블스푼씩 넣으셔서 간을 맞춰주세요. 자, 호박이 거의 익을 때쯤 되면은 여기에 순두부를 넣을 거예요. 순두부는 너무 잘게 잘라서 넣으시거나 으깨시지 마시고요. 한 스푼씩, 크게 크게 한 스푼씩 뚝뚝 떠서 넣어주세요. 그래야 비주얼도 좋고, 어, 먹을 때 기분이 순두부찌개를 먹는 느낌이 있죠. 한 이 분 이상, 이 분에서 오 분 정도 끓여주시고요. 순두부를 넣은 다음엔 너무 많이 끓이시지 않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위에, 음, 계란을 하나 올려줄 건데요. 계란을 그냥 확 부어버리면 밑으로 완전히 침몰되거든요. 그러니까 가운데 조금 무게감을 지탱할 수 있도록 부추를 올려주시고요. 그 위에 노른자에만 스푼으로 떠서 조심스럽게 살짝 올려주시고 흰자위는 가장자리로 한번 휙 둘러주듯이 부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고명으로 준비했던 홍고추, 청고추를 올려서 마무리해 주시고요. 여기에 대파 다짐을 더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부추는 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준비한 순두부찌개에 후추를 뿌리셔서 마무리하시고요. 여러분 드셔보세요. 정말 우리가 생각했던 순두부찌개, 집에서 끓여서 이런 맛이 나올 수 있을까 싶을 만큼 정말 국물 맛이 진하고 깊은 맛이 나요. 여러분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고요. 후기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